갈까?
가볼까? 근데 이게 막 아, 잘못된 곳이면 어떡해?
그래도 의문의 사람을 찾고 꽃인형을 찾으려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훈아, 너의 포켓몬은 좀 더 미루자.
어? 뭔 소리야! 내 포켓몬들 밥 줘야 돼, 밥.
좀만 미루자. 가자.
지금 얼마나 굶고, 아이씨.
형, 형 간다?
아,
형 먼저 갈게.
아, 같이 가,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에? 황혼의 숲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거 뭐야? 나, 나 방금까지 해적 세계에 있었는데 황혼의 숲으로 빨려 들어간다고? 오! 맞았어. 오, 뭐 신기한 애도 많아요. 새도 있고. 오, 훈이! 훈아! 훈이 어디 갔어? 훈이 어디 갔어? 저, 훈이가 사라졌는데요? 훈아! 뭐야? 토끼도 있어. 우와, 귀여워. 저 훈이가 사라진 게 좀 큰데? 나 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일단은 나무가 보이니까 나무부터 캘게요. 아, 근데 이거 훈이 없어서 어떡하냐? 나 진짜로. 나 이거, 이런 거 혼자 못하는데? 일단은 훈이가 같이 못 넘어온 것 같아요. 다른 쪽으로 넘어갔는지. 훈이도 뭔가를 하고 있겠죠? 다른 쪽에서? 같이, 분명 같이 탔는데, 포탈은. 포탈은 같이 탔어요. 근데 왜 같이 없냐? 아, 이렇게 되면 꽃인형도 찾아야 되고, 이거 훈이도 찾아야 되고, 이거 찾아야 될 사람이 너무 많은데? 황, 황혼의 숲이라 했으니까 황혼의 숲 세상으로 넘어온 것 같아요. 이게 나무도 신기한 게 많고, 오, 하늘도 이뻐. 뭐 새들도 날아다니고. 저건 뭐야? 방금 뭐 날아갔죠? 왕관숭고. 오, 순록도 있다. 우와! 순록이야, 사슴이야. 일단 조합 제작대를 만들고요. 동굴도 당연히 있겠죠? 일단은 곡괭이 먼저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응? 돌이 없는 거야? 야, 돌이 없으면 이게 뭐야? 섬록암? 이건 원래 있던 거잖아. 다 이 돌로 돼 있는 거야? 설마. 아, 있네, 있네. 아, 깜짝아. 일단 돌을 한 아홉 개 정도까지 캘게요. 돌곡괭이 만들어주고, 칼, 도끼 까지 만들었습니다. 좋아, 좋아. 이거 한번 캐보자. 이게 뭐야? 캐너피 나무?
오, 신기해. 색깔만 좀 가문비 나무 색깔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건 또 뭐야? 막대기가 나오네? 뭐죠? 오, 우와. 반딧불인가? 오, 오, 뭐야? 이게 뭐야? 설치가 가능해? 와, 뭐야 이거? 야, 생물을 이렇게 도구 형식으로 쓴다고? 이거 횃불이랑 다를 게 뭐가 있어? 이거 횃불이잖아 이거. 야, 그럼 석탄이 안 나오는 그런 건가? 일단은 먹을 걸 좀 구할게요. 방금 순록이 있었는데 순록이 어디 갔니? 방금까지 보이던 동물이 다 안 보여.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살살 해줄게. 어, 뭐야. 막 순간이동해요, 애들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익히지 않은 사슴고기. 어, 뭐야, 소소리, 양소리가 나는데? 와! 양이 신기하게 생겼어. 양고기는 그냥 일반, 일반 양고기가 나오네요. 야, 이 색깔 봐라. 이 친구도 잡아줄게요. 오, 돼지야? 방금 돼지. 야, 돼지 놀라봐. 얼굴 봐봐, 얼굴. 와, 암티가 여기 있네요. 와, 나무 짱 커요. 저런 것도 있나봐. 세계수인가? 일단은 먹을 것도 많이 구했겠다. 뛰는 것보다 이제 걸어서 돌아다니며 땅굴로 내려가 볼게요. 석탄도 다 캐주고 땅굴에서 광물 좀 많이 캐고 올라올게요. 지금 제가 훈이도 찾아야 되고 꽃인형도 찾아야 돼서 뭔가 내전지가 좀 크게 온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되면 나 혼자 게임하는 건 완전 처음인 것 같아요. 혼자 야생을 할 수 있을까? 항상 애들의 도움을 받으며 좀 커왔는데 이렇게 혼자 하는 건 좀 많이 처음인 것 같아요. 좌표는 십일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십일. 근데 동굴에 계속 이런 신기한 게 있네요. 이거 아까 막대기 줬던, 에? 생생한 뿌리래요. 뿌리인가봐, 뿌리. 심어도 이거 뭐야, 심을 수가 없네 다시? 야, 모드가 신기한 모드입니다. 일단은 화로를 설치해가지고 화로에 고기를 살짝 구워줄게요. 밝고 좋구만. 오, redstone도 나와. 근데 내가 지금 캘 수가 없으니까 옆으로 지나갈게요. 이 뿌리도 옆으로 지나가는 걸로 하고. 왜 철이 안 나오냐? 철 안 나오나? 뭐야? 아, 이 색, 이걸 캐면 생생한 뿌리가 나오고 이걸 캐면 막대기가 나오네. 아, 참, 이거 참. 어? 물소리 나지 않아요? 왼쪽.
한 번 더 나라. 왼쪽 위가 맞는 것 같아요. 이쪽 방향에서 물소리가 지금 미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까워지고 있어, 가까워지고 있어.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왔습니다. 찾았다. 우와, 신기하게 생긴 생물도 있어. 이건 뭐야? 토치베리? 오, 토치베리도 찾았고, 좀비다. 우와, 저거 뭐야? 쟤는 뭐야? 야, 오지 말아봐. 뭐야? 야, 야, 너 무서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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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많아. 금리빨을 주는데? 어, 자기 친구를 죽이니까, 막, 뭐야, 물, 물에 빠지니까 얘가 막 요동을 치네요. 밀도 주고. 아, 자기 친구를 죽이니까 이러는 거야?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어, 철이다. 다이아 칼까지는 바라진 않을게요. 철 칼 정도 만들자고. 어이, 몬스터 소리가 왜 이리 많이 나? 무섭잖아. 이게 혼자 하니까 무서운 게임이네요. 항상 애들을 믿고 좀 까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강질하는 거는 뭐 진짜로 다이아를 발견하지 않는 이상 이 이상은 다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광물을 한 삼십, 한 이십 분 정도 더 캤는데 뭐 인벤이 꽉 찰 정도네요. 완전 꽉 찼네. 철도 지금 보면 삼십구 개나 캤어요. 이 상태로 좀 올라가 줄게요, 그냥. 어, 벌써 위엔가? 나 얼마 안 내려왔나? 어, 벌써 위네요? 이게 좌표가 엄청 낮나봐, 여기가. 좌표가 삼십사네? 엄청 낮은 곳이군요. 까마귀다. 얘도 뭐 잡으면 쇠고기 그런 거 주나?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죠, 저건? 우와! 엄청 신기한 게 있어요. 저런데 들어가기 무서운데. 안 가. 도망가. 일단은 여기서 조합대를 만들어가지고 고기랑 철 좀 많이 구워줄게요. 열 개씩 나눠서 구우면 금방 굽겠죠? 이거 구워지는 동안 열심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Two thousand years later.
자, 이 정도 기다렸으면, 어, 다 됐네요. 금도 다 꺼내주고 갑옷을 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아우, 인벤이 꽉 차가지고 이거 인벤 필요 없는 거 버려도 되겠죠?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 없는지 모르니까 이거 함부로 못 버리겠어요. 자, 이제 전 세졌습니다. 오, 완전 세졌어. 좀 이상한 집이 있네요. 한번 가볼까요? 입구가 이쪽이 아닌가 봐. 어, 뭐야? 안에 뭐 스켈레톤 소리가 나네? 어, 입구가 없는 집인가요, 이거?
아, 입구가 여기 있구나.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독 걸려. 어, 독 걸려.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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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어, 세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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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희 내가 훈이한테 이른다. 너희 그땐 끝장나. 어? 훈이가 없으니까 봐준다. 저 세계에서 근데 뭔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아닌가? 일단은 먹을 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것도 많이 없고 해서 먹을 걸 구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너, 야, 너도 있구나. 반갑다, 야. 좀 익숙한 친구가 있으니까 좀 반갑네요. 아, 근데 이제 철 갑옷도 입었겠다. 아까 그런 성을 찾게 된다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괜히 쫄아가지고 이 상태로 계속 갇혀 살 바에는 조금 어디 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늑대를 좀 키우고 싶네. 뭔가 믿음직한 성이 있어요. 이게 뭐야? 아, 자자, 뭐야 이건? 우와. 오, 막 노래하나봐 얘네. 오. 아, 방금 그 말 했는데 책임져야겠죠. 이거 들어가야겠죠? 입구가 어디 있을까요? 이거 캐고 들어갈 수가 있나요? 나가! 나가래요. 안녕히 계세요. 가, 오지 말래. 어, 내가 쫄아서가 아니라 나가래요. 아니, 미안해요. 들어가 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좀 무서운데? 미로 같아요. 일단은. 평범한 성인 것 같은데? 일단은 양고기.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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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